너가 하던 거.
내리막 사운드, 내리막 사운드. 방폭 같다.
조심해, 삐.
비방인, 비방인, 비방인들, 비방인들.
방패스, 방패스 막아.
삐만 막아.
내막, 내막
나이스. 나이스.
화이팅.
나이스.
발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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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샷.
야, 야시, 야시스나, 야시스나, 야시스나.
건단에 건. 야마 없어, 야마 없어.
언더인 한 거 몰라. 지금 보고 있어.
야마 탄다.
야마들, 야마더, 야마더.
야마들, 야마들, 야마 하나 더, 야마 하나 더.
괜찮아, 그래, 야마 스나다. 뭐야?
필, 필, A 나고 필, A 나고 필, A 나고 필.
후방 일 층 스나, 후방 일 층 스나.
아, 기둥.
중요고. 오른쪽 중요하다.
나이스.
나이스.
나 말?
뚫릴 뻔한 거.
오 밀리미터 깠었어 방금.
로비.
나이스 로리.
언더 철밑 하나, 철밑.
언더인 안 했어. 언더인 안 했어.
승아, 철밑이야, 승아.
아, 철미, 철미세 야시, 철미세 야시.
철미. 저 B 안에 있어요.
언더인 언더인 언더인.
언더인. 나이스.
나이스.
야시, 야시. 포차 아니면 야시. 한 발 쐈어 나한테.
안 보여, 안 보여. 포차인가 본데?
나 쐈어, 나 쐈어.
야시, 야시 쪽이었어.
야시 안 보여. 포차야, 포차.
포차야 그럼.
야시, 야시.
아, 야시, 야시 디귿자.
야시. 아, 어.
나이스.
너 작아보나.
언더인 안 했어. 언더인 언더인 차승아. 언더인 차승아.
왜 관계 조심, 관계.
관계 몰라.
빨방 빨방 하나 더. 나이스. 빨방 우리 로비 먹었어.
관계 조심해. 괜찮아 보고 안 돼. 로게 간 거 조심, 로게.
오케이 오케이 피사시 오케이 피사시.
관계 다운이야, 관계 다운이야, 관계 다운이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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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피 몇이야?
피 사십.
피사십 피사십.
오케이, 예,
어깨 다운, 어깨 다운. 에볼라, 에볼라.
얘도 어깨 조심해봐.
어, 나
언더는 클.
언더는 클.
내가 쏜 거야?
오케이 클, 오케이 클. 아, 철다리 핀, 핀, 철다리 핀, 철다리 핀.
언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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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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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 바로 설.
나이스.
낫겠다. 빨리 빨리 빨리.
나이스.
이거 째볼게 이거.
음, 의장 없는 거.
탄다.
언더 빵포, 언더 빵포, 언더 빵포.
나이스. 언더, 언더, 언더.
언더
나이스.
나이스.
뭐너 로게 쪽이었나 본데 그러면? 안 오면?
언더 빵포 하나 더, 빵포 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온다, 언더, 언더 온다, 언더 온다.
관계 날개 가야 돼.
언더 붙어있어, 철미 붙어있어.
맞고 갔어요. B 맞고 갔어요.
언더 언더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나 걸렸다.
연락해.
들이대는 거 조심.
나 걸렸어.
어, 의자
언더, 언더 났다. 아이고 미안. 아.
짤 붙어 있다. 나
짤, 짤 나왔어. 나 걸렸어 이거 락게.
빠졌나?
이거.
디귿자포.
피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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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나이스.
빼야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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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죠.
야, 이거
넘어갈 거야?
오케이 하나 더,
야시 야시 잘해줄게. 내가 야시 잘할게. 내가 야시. 오케이
상어지 상어지.
나이스 로리 뭐야?
야시 잘.
아, 차오지, 차오지.
아 뭐야?
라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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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비, 로비, 로비.
라커 보는 중, 라커 보는 중.
칠십일, 칠십일.
라커 보는 중.
로게 로게.
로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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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게.
아 뭐야? 아, 야, 씨.
로게 나왔다.
나이스.
나이스 정훈이 형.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. 아, 나가면 안 돼, 나가면 안 돼, 나가면 안 돼. 비스나 필인데.
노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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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방. 로비 나오겠다 이쪽아.
라커티라고. 라커티 로비 나가.
럭점에다. 아 럭자 럭점은 필 럭점 필.
라커 피, 피, 삐안해, 삐안해, 삐안해.
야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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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계 관계. 아 관계스나 피백.
어.
아 아, 예?
관계 강구로 가는 모션.
아 럽사.
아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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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카 아래 그대로 아래 그대로였어.
왼쪽 왼쪽 아래 아니면 어디야 어디?
계단 아래 계단 아래 빼고.
포, 포,
어, 계단 아래.
그걸 그걸 말해줘야지.
원점 부팅 해볼래? 둘이? 나 원점 띄워줄게 같이.
저 쌍문이에요.
간다?
한 명 없어.
하나 둘. 오케이. 아니요.
아니.
어.
아 떴다.
한번 필.
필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 싸. 야 애설 때 애설 잡아줄래?
나이스.
와서?
에이 설대 하나.
와서
올라가봐. 오른쪽 올라와.
올라가.
나 가야 돼.
가야 돼 가야 돼.
올라가봐.
나이스.
누나 안 와도 돼. 안 와도 돼. 빼꼼 들어가.
아,
럭자를 하고 있나?
그 적배 올라온 거 봐주면 돼.
아래 봐줘 누나.
적배 봐주면 돼.
아래 대놓고 봐줘도 돼.
어 이렇게 보면 돼. 이렇게 보면 돼.
어, 이제- 어.
야 왔다 아래 왔다. 설대 설대 설대.
아, 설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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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.
나이스.
라스만. 얘 쌍문 조심. 쌍문 조심.
쌍문 보는 중.
애쇼 애쇼
내셔 내셔. 나이스.
그 비석이었어 비석.
백이야 비.
그러니까 삐로 찔러봐 그냥. 삐로 찔러봐.
비속 그대로 비속 그대로 필 필 필 필 필 필.
나이스.
A 가자.
A 가자는 거 같은데?
A
우리 오빠 제가 먼저 갈게요.
A 가고 앵이 센 시키지 그냥 B방 빼고 어 센 시켜.
보팅해서 봐봐. 보팅해서.
아니 센 시키고 너가 B샷 볼까 하면서
하나, 둘, 셋. 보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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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디.
아 엄청 이거.
이거 삐져 온다, 삐져 온다.
나겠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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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빨리 빨리.
빨리 빨리 빨리.
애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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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쇼로.
하나 삐 삐 삐
필 필. 야 한 대만.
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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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자.
피셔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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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형
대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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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문.
대문 나온 거 조심. 바로 나올 것 같은데? 대문?
갈 시간 돼.
조심 이제. 필이야. 돌진 않을. 포포포포.
나이스.
야 군단아 이런 거 너가 알아서 해줘야지. B센 가자고. B로 애쇼 잘해. 애쇼 잡아봐.
애쇼 밀자.
나이스. A B나 A A A
A
애전 차승아.
나이스.
라스트 애전이었던 사람.
삐설 할게 삐설.
애쇼 안, 안 보이는데? 에롱 갔나?
봐줄게.
에롱 존나
내리막, 내리막.
내리막.
공을 까고 있네.
나이스.
나이스.
용도 용기했어. 펼쳐야지.
내가 뒤에 갈게.
나의-
군단이 센 한번 들이대던가 그러면 그냥 나도 한 다.
나, 나 턴이 안 좋아 근데.
아,
조심 초반포 조심 제발.
아, 피.
아 대문폭은 뭐야 근데.
초반포 조심하라.
아. 아, 첫발.
아깝다.
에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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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
에방에, 에방, 에방에 농구복 간다.
A 뛰는 거 있어. A 딱
이거 에방이
농구 봐, A 하나 더, A 하나 더.
에코포 안 맞았어.
에방 있을 거야.
A 없어.
야 다리미 다리미 다리미.
다리미 피백에.
다리미 피백, 다리미 피백.
B 방 패스, 방 패스, 방 패스, B 했어, B 했어.
센질러, 센질러.
왼쪽, 왼쪽 B 했다고.
B는 센질러.
왼쪽 B 했다고 B 입고 나온 거 주심.
방박인가?
B 안에 정리해봐.
A 형 A 형
B 안에 정리해봐. A 주, A 주심. 어, 그래.
너 살아있어.
피치, 피치, 피치.
침착하게.
필 필.
필.
이제 폭 들었다, 폭 갔다, 폭 갔다, 앞으로.
피살 때 피살 때
피살 때 열어. 피 사십.
피사십.
피살 때.
침착하게. 정리해야 돼.
피자는 피.
피살 때 피살 때.
얘 피살 때 피 사십 기다려봐.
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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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다. 사람 모션. 사람 모션이었어 맞아.
나이스.
다리막공 맞은 거 없어.
방 사운드 아닌가?
어, 지를, 지를래? 앵쪽에 같이 지르던가.
야 센지라고 모른다 본다나. 너 그냥 너 그냥 치킨식으로 봐.
쌤 보고 있어. 쌤 보고 있어.
왔어 왔어 A A A A.
야 B B 던진다. 센티였다 센티였다.
센 센 센 센 센 센.
야
하나 더 하나 더 센 하나 더.
나이스.
농구폭 농구폭 농구폭. 아 이게 왜 맞아? 아.
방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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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 있다.
나이스.
너가 하던 거.
내리막 사운드, 내리막 사운드. 방폭 같다.
조심해 B.
비방인, 비방인, 비방인들, 비방인들.
방패스 방패스 많아.
B만 막았어.
내막 내막
나이스. 나이스. 어 B 뚫렸으면 귀살에 때렸다 우리 팀. 하나 방이 먼저 해. 하나 둘 셋.
같이, 같이 열어.
어 센 센 센 센 센 센.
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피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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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치다.
하나.
삐칠 삐안 있어? 삐안 있어? 삐안에 폭 밀어봐, 하나씩.
아
세트 다운이야, 세트 다운이야, 세트 다운이야.
피칠 피칠스나 피칠스나.
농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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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업 농구 백업 막았어. 농구 백업 막았어. 농구
서로, 서로. 아, 너무 폭이야.
이거 농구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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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구들. 근데 하나 더
쪼고 있어, 쪼고 있어, 우리. 설할래? 우리야?
설안돼?
방설해, 방설해. 농구 안 나왔다, 이거? 돌리고 오지? 머더의 승하다, 머더의 승하. 우리 농구 보고 있어, 주원아. 센칠 조심.
끝났다.
나이스. 머더? 라스트.
삐고
삐고, 삐고. 삐고. 사운드.
나이스.
나이스, 오빠들!
야 하나 삐칠 낚시 이런 거 아니야? 삐고 하나 보는데 A 좀 많이 봐.
아 삐꼬 싸 삐꼬 싸.
나이스.
삐꾸 다운이다. 나 뒤치기 봐줄게.
야 농구 야 농구 쪽 바꿔.
뭔 폭이야, 나.
아, 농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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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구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?
뒤치기 다운.
나이스 치키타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농구 인부 농구 인부 농구 인부.
들어갔다, 농구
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?
하나 반샷. 아
어, 까비.
아니,
방이라 방 패스 한 아 반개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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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반개도.
방, 방, 방.
아 패스했다.
나이스.
이겨줬어.
이, 나이스, 나이스, 같이요!
아
패스 주냐?
아.
아이.
아, 일 턴 안 나오네.
이거 하방스나 쏘는 거 조심해라. 해적은 하방스나 쏘는 거 좋아한다.
와 B패스 하나, B패스 둘, B패스 둘. B패스 하나, B패스 하나, B패스 하나. 앞에 다운. B롱크 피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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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크. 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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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패스 하나, 패스 하나. 패스 하나. 다운. B클이야 B클.
A 하나 A 하나 A 하나.
야야야 이거 물 박아 물 박아
A야 A야 A야.
뒤치기 봐줘 한 명.
적배 열어놨어. 우리 보면 돼.
보고 있어. 뒤치 막아놨어. 뒤치 막아놨어.
몰루. 아 적배
나이스.
요즘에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분들 중에 에스피 사기당하셔가지고 저한테 대신 막 어떻게 해달라고 그 새끼 잡아달라고 하시는 분들 간혹 있는데, 에스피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이템땡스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서든어택 누르시면 여기 시세 같은 것도 다 나와 있고, 여기서 거래를 하시면 이제 사기당할 위험이 일도 없는 본인 인증, 휴대폰 인증, 계좌 인증 이런 거 싹 다 해야지 거래도 가능하고 일 대일 대화 창도 바로 생기니까 에스피 필요하신 분들 막 채팅창에서 거래하시면 사기도 당할 확률 높고 신용이 없는 분들이 판매를 좀 많이 하시니까요. 그리고 에스피 거래가 불법이지 않냐 하시는 분들 많은데 민사랑 형사법에 다 어긋나지 않게 돼 있는 시스템이고, 게임상에서 채팅 거래만 하지 않으시면은 문제될 거 진짜 일도 없으니까 사기 당하지 마시고 안전한 사이트 이용하셔가지고 거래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